나도 이제 눈도 자꾸 침침해지고 또, 어, 기억력도 자꾸 사라지는 이때, 아, 나의 여섯 살 때 우리 딸을 기억해 봅니다. 여섯 살 때 우리 딸. 음, 여섯 살 때 우리 딸은 어렴풋이 기억나죠? 예. 이마가 톡 튀어나와 있었어요. 동글동글하게 탁 튀어나와서 반짝반짝 빛나고 있어요. 여기가 반짝반짝 빛나고요. 예, 여기 귀가 살짝 보이면서 이쪽 귀도 살짝 보이고, 예. 음, 머리칼도 적당히 있어요. 이렇게 적당히 있고, 이렇게 나와서 어깨 너머로 살짝 나가고요. 음, 이런 식으로 돼 있었는데 기억이 지금 요 정도밖에 안 나요. 우리 딸의 여섯 살인가 여섯 살 반인가 그랬어요. 그때, 에, 기억을 봅니다. 음, 여기 옷이 에리가 이렇게 있는데, 음, 그게 잘 제대로 표현이 안 됐네요. 음. 그리고 이렇게 에리가 있고 어깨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서 좀 진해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서 여기 팔이 있고 이렇게 돼 있고 유마 옷이 이렇게만 돼 있어요. 그리고 손이 살짝 이렇게 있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요만큼 어깨치기 해서 요만큼 옷이 요만큼 됐고요. 여기서 그늘이 살짝 지면서 어깨 요만큼 나왔고요. 음, 여기도 이렇게 해서 손이 살짝 보입니다. 이쪽 손도 이렇게 엄지손가락 있고 살짝 이렇게 하는 걸로 돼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돼서, 음, 예. 그리고 여기는, 아, 이상한, 음, 이렇게 돼 있어요. 장미꽃 같은 거가 있고요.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렴풋이 이렇게 기억납니다. 우리 딸내미 여섯 살 정도 됐을 때 기억을 더듬어 보는 겁니다. 조금 더 진하게 해보면 어떨까요? 조금 더 진하게 해볼게요. 여기를 이렇게 하고 머리 색깔 이렇게 하고 음, 여기서 더 진하게 할 것이 없네요. 이렇게 돼요. 바지가 골든 바지인데, 음, 이렇게 나왔어요. 요 밑에는 사진이 안 나왔어요. 이렇게 돼 있는 옷입니다. 음, 에리가 제대로 안 나왔네요. 에리가, 여기가 에리가 어떻게 돼 있냐면, 음, 이게 청색 에리인데, 청색 어디 갔나? 예. 여기서 이만큼 이렇게 에리가 돼 있어요. 이렇게 에리가 돼 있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laughs> 우리 딸내미가 기억이나 저는 기억이 요렇게밖에 안 나요. 여섯 살 때 기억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이렇게 돼 있어요. <laughs> 까꿍. 그때 여섯 살로 돌아갈 수는 없겠죠. 예. 우리 귀여운 딸내미, 여섯 살 때 딸내미. 전에 그려둔 게 있는데 코가 없다고 뭐라 그랬었어요. 왜냐면 우리 지금 우리 딸내미 눈이 좀 안 좋아서 내부적으로 잘 안 보이나 봐요. 그래서 요 코 부분이 없어서 코가 없다 그렇게 했는데, 지금 이제 코를 정확하게 요 정도는 코가 보이겠죠? 예. 예. 자, 이렇게 봅니다. 음. 옆, 옆에 주변을 뭘로 해볼까요? 주변을 심심하니까 어떤 풀색 나는, 연두색 나는 없나? 뭘로 해볼까? 제대로 연두색, 갈색이네 이거는. 음, 어떤 색은 갈색인데 갈색을 여기다 넣어요? 음흠.
자, 그리고 요 밑에 켜는 안 나왔으니까 할 필요 없고, 네. 위에 하늘색 넣기나 필요 안 넣어도 되겠고. 자, 이렇게 조금 나왔는데, 예. 그 당시에 카메라가 좋지 않았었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예, 이렇게 됩니다. 추억을 더듬어 본다는 건 참 즐거운 일이에요. 예. 그러면 이것도 쇼트 영상 한번 넣어볼까요? 네, 그래요. 쇼트 영상 한번 넣어보기로 하죠. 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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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뿅.